안녕하세요. Aging Story입니다. 한국은 노인이 돈을 내지 않는다는 제목의 기사를 구글 인터넷 뉴스판에서 보았습니다. 국내 한 언론사의 해외판에 실린 한국 기행문이었는데요. 처음 기사 제목을 보고 흔히 제목 장사하는 어그로성 기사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이 기행문을 쓴 사람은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으로 떠난 재미교포로 나이 들어 미국 시민권자의 신분으로 우리나라 유명 관광지를 방문하며 우리 사회의 변화된 모습을 자신의 어린 시절과 대비해 전하는 기행문 성격의 기사였습니다. 우리가 사는 모습이 우리 정서를 조금이라도 이해하는 나이든 이민자에게는 어떻게 비칠까 하는 생각에 그 연재물들을 읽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중 앞서 말한 제목의 기행문만 말씀드릴까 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제주도 한 관광지를 입장하는 과정에서 현지 인솔자가 이 재미교포가 육십오 세가 넘었다며 경로우대 할인을 요구했나 봅니다. 그런데 관리인이 미국 국적의 한국인은 경로우대 대상이 아니라며 거절했고, 이에 현지 인솔자가 그래도 같은 한국인인데 입장료 할인을 해주지 않는다며 불평하는 말을 듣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고국을 여행하다 보니 한국은 노인 천국이었다. 육십오 세 이상이면 지하철이나 버스, 관광지 관람이 모두 무료이고 지하철이나 버스에서는 비어가는 노인석이 많은데도 젊은이들은 서서 갔다며 경로사상이 이렇게 존재하는 나라는 세상에 한국뿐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노인을 공경하는 것은 좋은 미덕이지만 공용으로 사용하는 사용비는 지불해야 한다고 생각된다며 경로사상과 비용 지불 간에는 관계가 없지 않나 지적합니다. 물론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삼십 년 이상 미국에서 살아온 이민자의 시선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이라도 공용시설 사용료는 당연히 지불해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인데요. 어린 시절 한국을 떠나 개인주의와 자본주의가 지배하는 미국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개인의 경제적 능력과 상관없이 단지 나이가 많다는 이유만으로 모두가 공공시설 이용에 비용을 지불하지 않는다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이나 일본에서도 나이든 노인들에게는 어느 정도 혜택이 주어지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경제적 지불 능력과는 상관없이 모두에게 무료 혜택이 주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요즘 말 많은 지하철 혜택을 한번 보더라도 미국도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을 대상으로 교통요금 할인 제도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그마저도 모든 주정부가 획일적으로 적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뉴욕은 오십 퍼센트, 뉴저지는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인데요. 일본 도쿄도의 경우 칠십 세 이상이 되면 일 년 단위로 가구 소득에 따라 차등 지원하고 있는데요. 간단히 말해 소득세를 납부하는 노인은 우리 돈으로 이십만 원을, 소득세를 납부하지 않는 저소득층 노인들은 만 원을 지불해야 실버 패스권이 발급되고요. 이 실버 패스권을 소지하는 경우에 한해 일 년간 도쿄도에서 운영하는 버스나 지하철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기행문에서 다음 언급이 좀 불편했습니다. 한국 노인들은 돈은 안 쓰고 돈만 드는 계층으로 인식하고 대우하고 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문맥상 말하고 싶은 내용은 이런 것 같습니다. 한국의 노인 세대들은 소비는 하지 않고 오히려 정부 예산을 지원받는 대상으로 인식되어 경제적 대우를 받고 있다는 말을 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그는 이 말을 하게 된 배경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실제 한국에서는 열심히 일하는 노인들을 자주 접할 수 있는데 미화원이나 택시기사, 식당 종업원 등은 모두 오십, 육십 대 또는 육십, 칠십 대 세대들입니다. 그런데 돈 소비하는 곳에는 대다수 젊은이들이 주류이고요. 노인 세대들은 돈을 벌기만 하고 안 쓰는 것인지 아니면 아끼기만 하는 것인지 참으로 이상했습니다. 수많은 휴양지에서도 한국 노인들은 보기 힘들었습니다. 선진국 깃발 아래 한국의 노인들은 소비에서는 푸대접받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면에 미국에서 온 우리들은 돈을 잘 써서 그런지 어디에서나 우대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기행문을 읽은 독자들은 어떤 생각을 할지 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그 기사의 댓글란을 보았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비판적인 글이 보였습니다. 댓글을 인용해 보면 이렇습니다. 벌기만 하고 안 쓰는 것인지 아끼기만 하는 것인지 참으로 이상했다는 대목은 허탈하게 하네요. 미국 사람 된 한국 사람이라고 다 기아처럼 잘 살지는 않습니다. 미국에 거주하는 독자가 작성하는 듯한 댓글도 있었는데요. 임진왜란 때 이민을 오셨나? 아니면 아예 한국 소식은 끊고 사셨나? 한국 사정을 몰라도 너무 모르고 한국에 대한 글을 쓰니 읽기도 참 민망한 부분이 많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은 정말 많은 혜택을 받고 있을까요?
얼마 전 지하철 무임승차를 두고 모 정당 대표가 폐지 발언을 해 한바탕 소동이 있었는데요. 언론 보도를 검색해 보았습니다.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으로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게 무료 또는 이용요금을 할인해 주는 대상은 지하철 무임승차, 고공무료 입장, 통신비 감면 등 오십다섯 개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물론 육십오 세 이상이라고 누구나 이 오십다섯 가지의 혜택을 모두 받으며 생활하는 건 아닐 것인데요. 예를 들어 종부세 세액공제, 양도소득세 공제 등은 얼마나 많은 노인들이 공제 혜택을 받고 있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혜택을 만든 이유가 있을 것인데요. 노인복지법에는 경로사상과 노인복지 차원에서 제공된다고 되어 있는데요. 어쩌면 지하철 무임승차만 보더라도 기초연금이나 국민연금도 없고 노인복지정책도 미비했던 사십 년 전에 국가가 노인들을 위해 지원해 줄 수 있는 게 정부나 공공기관이 운영하는 교통수단이나 공공시설 이용에 어느 정도 혜택을 준 것이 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정치적 목적도 있었겠지요. 그렇다고 이 재미교포의 생각처럼 사십 년이 지난 지금에도 지디피 규모 세계 십 위권 국가가 된 지금에도 이 오십다섯 가지 노인 우대 혜택을 계속해 지원해야 할까요? 폐지해야 한다는 주장도 있는데요. 물론 합당한 사유가 있어 폐지한다고 하더라도 먼저 조정 과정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우리나라가 지디피 규모에서는 선진국이라고 하더라도 노인소득 빈곤율과 노인 자살률은 여전히 오이시디 회원국들 중 가장 높고요. 은퇴 나이가 지나서도 생계를 위해 저임금 노동시장을 떠나지 못하는 노인들이 두 명 중 한 명이나 되는 게 우리 현실입니다. 우리 저소득층 노인의 경제적 현실을 나타내는 통계 하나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통계청 가계동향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임금 근로자가 가구주인 가구의 사십사 점 육 퍼센트가 월평균 근로소득이 백만 원 이하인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정부에서 시행하는 팔십팔만 삼천 개 노인 일자리에 참여한 노인들이 한 달에 이십칠만 원을 지급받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는데요. 기초연금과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해 받는 돈을 합하면 육십만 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며 한 말씀만 드리면, 최근 들어 우리나라에서도 육십오 세 이상 노인 계층 간의 빈부격차가 심해지고 있는데요. 앞에서 보았듯이 한 달 일하고도 백만 원도 받지 못하는 노인들이 사십오 퍼센트나 된다는 통계가 있는 반면에요.
지난달 발표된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평균 순자산액이 사억 오천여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도 경로우대 숫자보다는 저소득층 노인들에게 실질적인 소득 지원이 되는 방향으로 재조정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개별 지원 항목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